어, 오늘 뭐 강의 내용이 이제 공공주택, 자, 우리 집이 생겼습니다 라는 내용으로 어, 두 시간 동안 강의를 할 거고요. 어, 자료 좀 받으셨을 거예요. 일부 조금 바뀐 것도 있어요. 그 뭐 참고 크게 바뀐 건 아니니까 보시면 되고, 어, 어, 뭐 오늘 전 수업도 아까 제가 잠깐 보니까 민달팽이 그 청년 주거에 대한 아주 좋은 내용이라고 저도 알고 있고요. 어, 오늘 제가 이 말씀드릴 내용은 좀 더 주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할 거예요. 어떤 내용을 할 거냐면, 어, 여러분들 여기 오늘 제가 알기로는 청년들이신데, 청년이시죠? 네, 네, 네. 네, 청년들께서 보통 결혼하신 분도 계시나요? 아, 계시구나. 결혼하신 분 계시고, 결혼하실 분도 더 많이 있으시고, 결혼 포기한 분도 계실 거예요. 네, 요즘 뭐 있는데, 자, 거기 현, 현실적인 국가나 이제 서울시에서 해주는 집들에 대해서 이제 조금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할게요. 자, 근데 제 강의 스타일이 어떠냐면, 어, 표준말을 쓰려고 애써요. 네, 애쓰는데 잘 안 나와요. 그리고 또 이게 또 이게 저번에 뭐 다른 온라인 강의를 찍었는데, 어, 저만, 다른 사람 다 한 번 끝났는데 저만 두 번 찍었어요. 사투리 쓴다고. 또 억양도 보면 뭐 사투리 많이 쓰고 또 이게 제가 또 공손하게 안 해요. 막, 막, 막 이렇게 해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전 두 번 찍었어요. 자, 그런 것 좀 양해 좀 바라고요. 사실상 여러분들께서 현재 뭐 주거적인 문제에서 현재 고민이 있으신, 아, 있으신 분도 계시고 향후에 주거 계획을 세우실 분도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랬을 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런 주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신다면 정말 인생이 다를 수 있다는 거. 이런 내용을 전달하려고 하니까 너무 에프엠표로 하면 지금 감이 안 오시더라고. 그래서 그런 걸 좀 이해해 주세요. 네, 그리고 영어 절대 안 써요. 네, 뭐 해도 뭐 알아듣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없잖아. 네, 그러니까 참고로 해주시면 되고. 자, 아, 그리고요. 제가 강의하면서 제 스타일이 혼자만 하지 않아요. 막 질문해요. 사람이요, 공포를 느끼는 순간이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대요. 뭐가 있냐면, 깜깜한 데 혼자 있으면 공포 느낀대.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아주 높은 곳에 있으면 공포 느끼고, 지하에 있으면 공포 느낀대. 마지막 네 번째 공포 느끼는 순간이 뭘까요? 그렇지, 갑자기 딱 말하러 할 때 어려운 거 아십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바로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나에게 네모니까 결혼했어, 안 했어요? 나에게 결혼이란. 남자친구 없구나. 예. 나에게 결혼이란.
도전. 결혼 이제 안 하셨죠? 결혼하셨다고 손 드셨죠? 나에게 집이란?
아내가 있는.
다 있지 않아요? 어디 가도 아내가 다.
아내가 있으면 집이죠.
아, 그렇구나. 나에게 집이란?
안식처.
안식처. 나에게 집이란? 편안한 곳. 예, 이런, 이런 대답을 저는 원했어요. 근데 현실이 그래요?
더워요.
현실이, 어, 집에 가면 덥지. 에어컨, 에어컨, 어? 있어도 못 트는 누진제가 있잖아요. 못 틀어. 자, 집에 대해서 여러분들 희망하는 거 보면은 누구나 안식처, 편안한 곳, 쉴 수 있는 곳, 이렇게 다들 생각을 하시는데, 현실적으로 그러냐, 이런 거지. 어? 지금 우리 그 청년들의 고민, 주거에 대한 고민이, 아, 청년들의 방은 또 세, 세 가지 중에 하나, 하나라고 들었어요. 지옥고, 어, 지하, 옥탑, 고시원. 예, 청년들 주거가 현재 이래요. 예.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희망하신 아까 편안한 곳, 아내가 있는 곳, 이렇게, 이렇게 우리 애들이 자, 가장 이렇게 행복하게 꾸밀 수 있는 곳, 현실적으로 어렵지만 공공주택으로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그거를 오늘 잘 보시면 되고, 또 하나, 이 많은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오늘 두 시간 동안 다 알기 힘들어요. 사실상. 예, 그런데 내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정확하게 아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더 질문해야 되겠구나. 현재 내가 주거지가, 주거지가 서울이다 손 들어보세요. 서울이다. 아, 그 다음에 수도권, 경기도다. 나 지금 부모님하고 같이 산다. 나 혼자 산다. 손 안 든 사람 뭐지? 어, 또 아내, 아내하고 같이 사신다. 가족하고. 자, 이런 주거 형태가 여러 가지인데, 어, 여러분들께서 본인이 주거할 목적으로 아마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건 맞아요. 그런데 그렇게만 생각하지 맙시다. 누구냐면, 우리 부모님이 거주할 집도 공공주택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어, 아직 자녀는 없으시겠지만, 어, 우리 그 형제 자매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결혼했는데, 우리 언니 오빠가 했는데, 아, 사는 게 너무 힘들어. 어, 주거비 때문에, 맞벌이 때문에 너무 힘들어. 이런 우리 가족분한테도 알려줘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전반부에는 우리 현실적인 얘기하기 때문에 다소 슬픈 얘기가 많아요. 후반, 어, 현실이 그러니까 후반쯤 가면은 여러분들이 아, 주거에 대해서 제가 단언컨대 희망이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예. 동영상 하나, 아, 동영상 한 두 개 정도 볼 건데요. 예, 먼저 이거 오 분짜리 먼저 하나 보고 갈게요.